지금은 열두 시가 넘었는데 오늘 먹은 것들 열탕도 하고 지금 소독기에 돌렸어요. 내일 먹을 분유도 지금 새로 끓이고 있어요. 안 자고 계속 꿈틀거리거든요. 진짜 잘 왔네, 사람. 왜 가시니까 찡찡거리는 것 같지? 아, 혓바닥 좀 그만 내밀어. 쭉쭉쭉쭉. 쭉쭉쭉쭉. 아빠 판박이래잖아. 아빠 판박이래잖아. 조금 자. 발. 코. 아, 진짜 조그마네. 엄마 손바닥보다도 작네, 발 두 개가. 얼굴은 만두가 돼가지고 누가 이렇게 살쪘어. 또 배고픈가 보네. 똑똑똑똑똑똑똑. 아까 많이 먹어서 안 되는데. 오랜만에 피자랑 스파게티. 오늘은 이십일 일차 응가 열심히 하고 조금 놀고 있어요. 속삭이 불러줘가지고. 누운 지 오 분 만에 깼습니다. 내가 울고 싶어. 남편이 조리원 퇴소하는 날에 꽃다발을 사다 줬는데 벌써 이렇게 산류화랑 튤립이 이렇게 나왔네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역시 꽃은.
그런 거 같은데. 빠졌어? 출산하고 첫 외출. 이마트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 애기는 어머님, 아버님이 봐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두고 나왔고요. 아버님 카드를 가지고 나왔어요. <laughs> 가득 채워가야지. <laughs> 장 보고 돌아가는 길에 돌체라떼.
네. 아, 아기는 집에서 울고 있고.
짠. 울고불고 난리 났어요. 빨리 가야지.
식으니까 빨리 저기 갖고 빨리 먹어보라.
<laughs> 왜 찔렀어?
어? 식으면 맛없으니까 빨리 먹어.
아, 아니 아니요.
그런 거야.
이거 밑에 저거 하나 떼놔야겠다.
이럴 때.
고무박대 하나 떼놔야겠다 이거.
어디?
밑에.
뭐 안 되면 요거 메이크업 해야지 뭐.
뉴본 사진 찍으러 가는 날. 모유랑 분유 먹고 푹 자고 있는 노랭이. 밖에는 이렇게 눈이 오고 있습니다. 동탄까지 다시 가야 돼요. 커피를 픽업해서 다시 사진관으로 출발. 음, 사진관. 다행히 계속 자고 있어. 아가씨가 서울에서부터 사온 밀크티랑 뭐라고 했는데?
얘는 어?
뭔가요?
뭔가 샌드위치 같이 생겼는데.
다쿠아즈네.
근데 어디가 위일까?
빨리빨리 열어줄래요? 저 지금 팔이 너무 아파요. 한 손에는 지금 얘를 이렇게 안고 있고.
이게 천천히 열어야 맛이 아닙니까?
맛있겠다.
아, 캥거루 밀크티?
아우, 뭐 맛이 여러 개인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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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이 너무 세. 결국 디저트를 멀리하고 울어 제켜서 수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턱이야, 목이야. 표정이 아주
여유가 있어, 여유가.
<laughs> 엄마 아니다. 잠들었어? 까까, 엄마 보세요. 한 달 됐지, 태어난 지. 브이 했어? 브이? 브이 한 거 같은데?
이거 네 거야, 케이크.
하나, 둘, 셋.